언니 오빠들과 지냈던 시간이 너무 즐거웠는데 벌써 졸업을 하네요. 형 누나들이 떠난다고 하니 아쉽고 서운해요. 언제나 우리 함께하는 언니 오빠들이 있어서 즐거웠어요. 이제 우리들도 동생들을 잘 돌봐주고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낼게요. 초등학교에 가서도 우리 동아어린이집 친구들을 잊지 마시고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언제나 행복한 언니 오빠들이 되세요. 형, 누나, 언니, 오빠들 안녕히 가세요. 2023년 2월 17일 재원생 대표 정세준, 김소민 올림.